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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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I can't speak. Bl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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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lah.
갑자기 22,000 데미지가 팍 들어가지고.
흑마, 흑마, 흑마 나왔어. 흑마 나왔어. 흑마 나왔어. 불구만 끊어줘, 불구만. 흑마 나왔어. 그렇구나. 정술이 그렇게 1위에서는 안 보이던데. 정술은 또 그렇게 좋진 않나?
요즘 전세도
다 밀리야.
아니 체제가
무술은 뭐, 그나마 좀 있는 것 같은데.
세 개도 안 뽑았는데 투기장도 보기 힘든 것 같아요.
아, 템 파밍이 안 되니까. 술사가 또 M도 엄청 빨리 달더라고요. 방금 저거 대회 보니까. 헤드도 내일이면 너프 당해요. <laughs> 씨, 양대하는데 누구나 너프 당해. 아, 가시밭길이구만. 흑마 바로 가, 바로 가, 바로 가.
관문, 해찰, 공룡 조각상, 불정, 술사
흑마만 가, 흑마만 가. 흑마 안 가, 가, 술사 안 가. 술사 해봐.
결의, 소환,
나한테 마음이. 따라가, 따라가, 따라가. 우르솔까지.
결의 끝.
오케이. 따라가, 따라가, 따라가면 돼. <laughs> 아, 이거 진짜. 흑마 저거 두 개만 해가지고 영상 찍어볼게요. 아우, 거라고, 진짜. 진짜. 아, 흑마 진짜 불쌍하다. 이거 우리 흑마만 가볼까요? <laughs> 흑마 진짜. 요즘에 아무것도 못하더만. 전사 못하니까 완전 진짜. 흑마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던데? 방송에 그 뭐냐, 씨. 맨 마지막 판에 빡쳐가지고 흑마로 들어왔는데 진짜 <laughs> 그냥 두들겨 맞다가 끝났는데. 뭘 하질 못하는데, 흑마? 아, 이거 뭐, 이거 뭐, 그지, 막, 힐잘 하지 말고 흑마만 잘라버려요.
네?
네.
또 저기 되게 친한 친구들인가 보다. 사랑해주는 거. 애들이
관문, 질주,
나왔고, 해봐 좀, 해봐 좀.
야술정령,
상태가 죽네. 뭐야, 죽었다 벌써? <laughs> 아니, 진짜 흑마. 아, 흑마, 진짜. 아니, 이거.
주호급장.
아, 뭘 아무것도 못하고. 인간적으로 좀 너무 미안하다.